안녕하세요. 김효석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말로 먹고 사는 두 여자가 공개하는 진짜 말 잘하는 법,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닌데 입니다. 어, 한 분은 쇼호스트고요. 한 분은 스피치 강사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반가운 책이에요. 어, 한 분은 어, 저랑 오래된 삼십 년 지기 친구고, 한 분은 또 제자입니다. 자, 강연희, 씨제이 쇼호스트 강연희님, 그리고 이명신 강사, 어, 제 제자고, 이렇게 두 분이 공동으로 썼는데, 그 제 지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두 분은 제가 아, 개인적으로 알기 때문에 이 책이 얼마나 진솔되고 잘 썼는지를 증명할 수 있고 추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말로 사실 다 우린 먹고 살아요. 말로 먹고 살아요. 모든 일을 할 때 대화를 합니다. 말을 잘하면 물건값도 깎을 수 있고, 또 어, 더 싸게 살 수도 있고, 더 비싸게 <laughs> 팔 수도 있고, 또 상처받기도 하고, 또 사랑받기도 합니다. 아, 근데 그걸로 큰 돈을 벌고, 그걸로 또 아, 치유를 하고, 또 사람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두 사람이니까 얼마나 잘 썼겠어요. 또 둘이 그냥 쓴 게 아니고, 에피소드는 강연희 님이 썼고, 그 뒤에 이론적인 배경은 이순희, 아, 이명신 님이 썼습니다. 그래서 아, 훨씬 더 재밌어요. 둘이 딱 나눠서 했거든요. 예를 들면 말이 몸을 지배한다 해서 본인의 막 그, 그 아팠을 때 주변에 응원되는 말 한마디 이런 걸로 어, 자기가 힘을 얻었던 그런 얘기를 딱 했더니 이명신 님이 이제 코칭을 하는 거예요. 뇌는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지 못한다 해서 그런 실험들을 이론적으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또 칭찬한 이야기, 우리 칭찬은요, 영혼이 없는 칭찬을 하죠. 아부같이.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적 이야기들 우리가 칭찬 때문에 사실 공부하잖아요. 어릴 때. 칭찬 때문에 운동하고. 그쵸? 자, 그러면 그걸 더 확실하게 효과를 불러오는 칭찬 화법하고 뒤에 또 이렇게 코칭을 해줍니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삼십오 페이지인데요. 칭찬을 잘하면 사람이 바뀌잖아요. 그걸 이제 로젠탈 효과를 소개하는데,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였던 로버트 로젠탈이 발표한 이론인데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샌프란시스코의 한 초등학교에서 지능검사를 무작위로 합니다. 뽑아서 교사에게 지능지수가 높은 학생이라고 막 칭찬하도록 했어요. 놀랍게도 교사의 칭찬과 기대를 받은 학생은 실제 지능과 상관없이 팔 개월 후에 평균 성적이 다른 학생보다 의미 있게 높아진 겁니다. 의미 있게.
자, 어떤 칭찬이라도 하물며 완전히 진심을 담지 않는 칭찬도 효과가 있다는 거죠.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몇 가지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물론 영혼을 담아야 되죠. 물론. 음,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진심을 담아 칭찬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어, 대가를 바라고 칭찬하는 거. 이건 이제 아부로 보일 수 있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칭찬하는 거. 그리고 이왕이면은 외모, 뭐 보여지는 거, 결과 이런 것보다는 과정 또는 재능 이런 칭찬이 좋아요. 뭐 예쁘다, 멋있다 이런 말 뭐 싫어하는 사람은 없지만 그런 것보다는 음, 키가 커요, 뭐서 멋있어요 이런 것보다는 노래를 참 잘하시네요, 패션 감각이 뛰어나네요, 이런 재능이나 감각을 어, 칭찬하는 게 참 좋습니다. 또 강연희님은 최효정님하고 또 홈쇼핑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최효정님만의 옆에서 바라본 매력, 그녀만의 화법, 이걸 또 소개하고 있어요. 참, 요 최효정 씨 잘해요. 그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이거 seafood 많이 나오고 그랬죠. 이게 사실 최효정 씨가 얘기한 거잖아요. 어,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말을 참 언변의 마술사. 그래서 친구들도 많고, 어, 그런 이야기들도 이렇게 쭉 적혀 있고요. 또 전문성을 살리면서 호감을 주는 화법에 대한 소개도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음, 전문적인 용어를 오히려 적게 사용하는 거. 전문성을 살리면서 호감을 주는 화법인데 오히려 전문적인 용어를 적게 사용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랬을 때 전문가가 어, 쉽게 얘기했을 때 더 멋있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는 말의 순서가 중요해요. 설명과 예시가 되는 말을 먼저 하는 겁니다. 자, 예시 일을 한번 볼게요. 예시 일. 스스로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행동이나 마음을 친애 동기라고 한다. 예시 이는요. 친애 동기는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사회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사회적 동기 중의 하나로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행동을 일으키는 내적인 요인이다. 어때요? 자, 처음 예시 일은 설명을 먼저 하고 어려운 단어를 빼고 마지막에 친애 동기라는 전문 용어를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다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행동이나 마음을 친애 동기라고 한다라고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친애 동기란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풀었단 말이에요. 음, 두 번째는 어떤 게 더 편안하게 어, 들리세요? 아무래도 첫 번째죠. 어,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하는 방법들, 요것들을 이제 소개한 책이 이 책, 어, 내 말은 음, 그런 뜻이 아닌데. 그러니까 오해를 하고 좀 더 소통을 잘하는 방법을 쓴 책입니다. 아, 참 에피소드가 있어서 우리 편안한 일상생활 이야기 또 그걸로 어떻게 풀어가는가. 저는 적극 권해드리는 페이지가 백이 페이지예요. 할아버지와 손주의 거리는 심리. 이게 어떤 얘기냐면 어, 그 군인, 군인 아빠를 둔, 군인 아빠를 둔 친구 얘기입니다. 내가 보니까 이게 본인 얘기 같기도 한데 이 강연희님 아빠가 군인이거든요. <laughs> 근데 자기 얘기라 그러면 아버님이 지금 어, 살아계시니까 서운할 수 있으니까 아마 친구 얘기로 바꾼 거 아닌가 뭐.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어, 이게 좀 고지식하신 거야 이분이. 근데 어, 손주가 이 너무 그, 그 자유로운 거예요. 손주가 막 찢어진 바지를 입고 머리에 뭐 염색을 하고 막, 막 이러고 다니니까 이게 뭐 못한 거죠. 군인 출신이고 막 이러니까. 음. 그래서 가족 모임이 있었어요. 그날따라 그 아들은 또 파격적인 패션을 연출을 한 거예요. 콘셉트가 히피였는지 뭐 셔츠도 너덜너덜하고 바지도 여기저기 찢어진 어, 디트로이트 진을 입은 거예요. 어, 젊은 친구들이 보면 와우 멋진데 할 수도 있는데 세련된 옷차림이었지만 부모 세대만 돼도 야 저거 저거 좀 심한데. 그런데 이제 할아버지가 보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손주를 딱 불러 앞에 세워놓은 다음에 그동안 참았던 얘기를 막 쏟아붓는 겁니다. 야 누구야? 이리 와봐. 내가 머리를 좀 괴상하게 했어도 꾹 참았는데 그런데 옷을 꼭 그렇게 입어야 되겠니? 이렇게 단정하지 못한 차림으로 회사 다니면 상사는 좋아하겠어? 왜 하는 짓이 그러냐? 라고 이제 막 뭐라 그랬던 거예요. 그랬더니 손주가 마음이 상한 거죠. 회식 자리에서 사람들 앞에서 가족들 앞에서 얼굴이 빨개지더니 네네 억지로 대답하고는 자리를 떠나서 이 차 안에 가서 누워버린 거예요. 자, 누워서 생각했을 겁니다. 할아버지로부터 도망가자. 더 멀리 도망가자. 이제 할아버지와 손주의 거리는 이제 멀어진 거죠. 즐거워야 될 가족 모임은 순식간에 이제 냉기가 돌았고요. 자, 이 아버님은 이제 이 그 아들 사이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본인은 이제 아버지하고 아들 사이가 멀어지는 게 속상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아빠, 우리 아들이 복장이 좀 그렇죠. 그런데 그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래요. 유행이고요. 찢어진 청바지도 저도 입어요. 손주가 어딜 가도 이쁨 받았으면 좋겠어요. 안, 아니겠어요. 그러시죠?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할아버지가 자기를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미워서 그런다고 생각하고 서운할 거예요. 어, 땡땡이가 미워서 그런 거 아니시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럼 당연히 뭐 할아버지는 뭐 당연히 아니지라고 얘기하겠죠. 어, 화가 간, 가라앉고 나니까 좀 심했던 모양인가 봐요. 식당에 도착하자마자 손주를 당신 앞에 불러서 술 한잔 따라주면서 말씀하셨대요. 누구야? 할아버지가 네가 미워서 그런 거 아닌지 알지? 내가 널 미워할 리가 있냐? 하나밖에 없는 손주인데 언짢았으면 풀어라. 자, 그 할아버지가 주는 술잔 그 손주가 받고 화가 좀 풀린 듯 했죠. 하지만 아무래도 그날 있은 다음부터 뭐 대면대면하죠. 어, 아무래도 상처가 컸던 거예요.
참 보면 사람이 나이 들수록 외로워지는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얼마나 귀여웠겠어요. 어렸을 때는 용돈도 주고 맨날 막 할아버지 하고 달려들었던 손주를 그 말 한마디로 어, 멀어지게 한 거. 아마 뭐, 뭐 몇십 년쯤 멀어졌을 거예요. 그런 얘기가 있고요. 자, 그거를 자, 스피치 코칭에서 또 풀어줍니다. 음, 좋은 화법과 나쁜 화법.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주니까 참 좋더라고요. 자, 좋은 화법. 아빠, 우리 그 땡땡이가 복장이 좀 그렇죠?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엄마가. 상대방의 입장과 상황을 말한 거죠. 그런데 그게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래, 유행이고요. 어, 요건 또 뭐냐? 특수한 상황이 아닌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상황으로 연결해서 말하는 거예요. 객관화시키고 일반화시키는 스피치. 찢어진 청바지도 청바지 저도 입어요. 자, 동일시하면서 손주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손주가 어딜 가도 예쁨 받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러시는 거 알아요. 자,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이죠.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할아버지가 자기 이해 못한다고 서운해할 거예요. 요건 상황을 객관적으로 다시 보게 하는 말이고요. 예쁘다 예쁘다 해야 예쁜 짓도 더 하더라고요. 요건 대체할 말이 뭔지 이렇게 제안. 그러니까 보통 어, 상대방 입장을 헤아려주고 배려하고 그런 다음에 대안까지 제시해 주는 게 이제 좋은 화법이고요. 자, 나쁜 화법은 우리 할아버지가 한 게 나쁜 화법이죠. 네가 머리를 괴상하게 했어도 참았는데 내가 그동안 참아왔는데 말이야. 이렇게 상대방이 아니라 내 입장을 먼저 얘기하죠. 꼭 그렇게 입어야겠냐? 아, 질문처럼 보이지만 자신의 생각과 취향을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거죠. 꼭 그렇게 해야겠만 이겠냐? 어? 이런 거. 그렇게 단정치 못한 차림으로 다니면 상사는 좋아하겠어? 좋아하겠어? 내 생각이 모두 다 옳다라는 뜻이죠. 음, 이런, 이런 거. 왜 하는 짓이 그 모양이냐? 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너는 하는 짓이 그 모양이야. 야, 이거 상처 주는 말이죠. 특정한 상황을 다른 상황과 연계시키는 이런 말을 우리는 꽤 많이 해요. 꽤 많이 해요. 어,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이상하게 말은 그렇게 나가. 꼭 후회해요. <laughs> 그거를 아주 적절한 사례를 통해서 이 책에 써줘서 참 좋았습니다. 이번에 또 쭉 넘어가서 제가 또 좋았던 거, 몸짓 메시지에 대한 소개가 있어요. 백팔십육 페이지에 음, 얼굴에서 보이는 긍정적인 몸짓 신호가 있습니다. 눈을 자주 맞추는 거예요. 아무래도 집중한다는 뜻이죠. 얼굴 전체가 싹 웃는 거, 눈을 크게 떠주는 거. 또 요거, 요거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머리를 살짝 옆으로 기울이는 요 자세 있죠? 아, 요거 참 좋아합니다. 이 자세를 취하면 신체 중에 가장 약한 부분이 목이 살짝 드러나거든요. 약한 부분은 주로 호감을 갖고 있거나 안전하다고 느낄 때 드러나요. 보호 본능을 자극하려고 할 때도 이런 몸짓이 나옵니다.
또 이야기의 흐름에 맞춰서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하지만 너무 빨리 끄덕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집중하고 있다, 공감하고 있다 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자, 이번엔 그러면 얼굴에서 보이는 부정적인 몸짓 신호를 볼까요? 곁눈질을 자주 하거나 지나치게 눈을 깜빡이는 거예요. 이러면 불안해하거나 상대방을 믿지 못할 때, 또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없을 때 이런 일을, 이런 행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상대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죠. 눈을 가리거나 비비는 거예요. 눈을 가리는 행동은 보고 싶지 않다, 보고 싶지 않다, 듣고 싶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눈을 비비거나 오래 감고 있다면 불안하거나 부정적인 정서를 갖고 있다는 신호예요. 만약 상대가 눈을 질끈 감고 있다면 아예 그 상황을 차단하거나 벗어나고 싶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자, 코를 찡긋거리는 거예요. 불쾌하거나 싫은 감정을 느낄 때 자주 아주 잠깐 나타나고요. 또 입술을 치아로 물어서 이렇게 음, 보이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이런 거 있죠. 어, 하는 거. 기분이 좋지 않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입술을 감추고 한쪽 입꼬리에 유난히 힘을 주고 있다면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또 혀로 입술을 계속 핥거나 혀를 내미는 거예요. 입술을 핥는 몸짓은 본인을 위로하는 음, 행위인데 긴장을 많이 했을 때 나타납니다. 순간적으로 긴장에서 벗어났다고 느낄 때는 혀를 내밀기도 하는데요. 이런데 이러한 신호는요, 실수나 뭔가 잘못된 것을 들켰을 때도 나타나는 신호라고 합니다. 예. 자, 이 밖에도 뭐 동작에서 나타나는 긍정적인 몸짓 신호부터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음, 또 겸손의 말과 저평가의 말은 다르다. 아, 이백칠 페이지에 있는 말인데 우리는 이런 거 많이 해요. 좀 겸손하게 말한다고 하는데 이게 저평가되는 말을 너무 많이 해요. 저도 영업인들에게 많이 하는 게 어, 갑인데 을인 척하는 거지 내가 을이 되면 안 돼. 근데 만약에 내가 어, 을인 것처럼 자꾸 생각을 해. 음. 말과 행동을 을인 척 해주는 거야. 겸손하게. 나를 어, 을로 보이게 하면 안 돼요. 내가 그냥 을인 척 해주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너 예쁘다, 참 예쁘다 했는데 안 그래요, 안 예뻐요. 이거는 겸손이 아니라 자신을 저평가하는 거잖아요. 아유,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는 감사합니다. 예쁘게 보이려고 신경 많이 썼어요. 요게 이제 상대 의견을 존중하고 저평가하지 않는 말이 된다는 겁니다. 겸손을 너무 많이 해도 안 돼요. 음. 여기에 이제 뒷부분에 이백십이 페이지부터부터는 또렷한 발음과 발성, 그리고 발음 잘하는 법, 음절 트레이닝, 웅얼거리지 않게 하는 거. 또, 아, 요게 짧지만 아주 간결하게 잘 정리돼 있어요. 신뢰감 가는 이미지를 위한 톤 연습. 예를 들면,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효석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효석입니다. 이렇게 음을 좀 내리는 거. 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것보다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저는 김효석입니다. 이렇게 어미 내리기, 요게 참 괜찮거든요. 이런 거 어때요? 반갑습니다. 김효석입니다. 이상하죠? 김효석입니다. 아, 너무 길게 끌면 부드러운 느낌은 좋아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건 이제 부드럽고 친근하긴 해요. 네, 반갑습니다. 예. 근데 이건 좀 신뢰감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건 또 신뢰감 가는데 조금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이렇게 장, 상황에 따라서 어미를 달리할 수 있는 방법들. 또 솔톤보다는 미나 파톤이 편안한 거. 너무 높게 얘기하는 것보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네. <laughs> 이런 거. 그 다음에 말의 쉼표, 포즈를 활용하는 거. 당신의 웃음이 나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웃음이 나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이런 것도 포즈를 활용한 방법이죠. 음. 야, 여기도 초, 초코칩 얘기가 있구나. 저도 이거 어디서 초코칩 얘기가 있어서 속도 조절 포즈 연습할 때 요거 많이 하는데. 예. 옛날 옛적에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지기가 넌 글쎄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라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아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라는 <laughs> 이야기. 음, 이런 스피드 연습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이런 속도 조절, 포즈 조절에 대한 이야기 많이 있어요. 또 요와 다 섞어 쓰기 이런 훈련들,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닌데, 아, 방송 엠씨부터 쇼호스트까지 삼십 년 차 베테랑 강연희 님과 그리고 말 속에 숨어있는 심리를 알고 대학원에서 심리 코칭 심리학을 전공한 국내 일 호 스피치 심리 전문가 이명신 님이 함께 쓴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닌데 이 책을 적극 추천합니다. 아, 자꾸 이렇게 말실수를 하거나 아, 나는 왜 이렇게 내 말하는 거 사람들이 못 알아듣지 오해를 하지? 뭐 꼭 그런 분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책 한 권쯤은 보시고서 아, 나는 잘 말하고 있는가, 잘 표현하고 있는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김효석의 하루 일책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눌러주세요. 그럼 매일 올라오는 영상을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